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자, 찾으셨으면 우리 자막을 보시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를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벌써부터 선풍기를 켜고 큰일 났습니다. 한여름에 제가 어떻게 하려고 이러고 있는지. <laughs> 네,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가운데서 영적 새바람이 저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laughs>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도 성령이 충만한 임할지어다. 자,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를 위한 바울의 중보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 전서에는요, 기도문이 다른 어떤 성경보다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건 바울이 기도에 전념했다라는 것을 사실 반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뭐라고 얘기하죠? 쉬지 말고 뭐라고? 기도하라. 그래서 사실 데살로니가전서는 어떻게 보면 기도의 모범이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누구보다도 기도가 정말 중요한 것을 뼈저리게 깨달았던 사람이고, 또한 기도의 응답을 정말로 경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끊임없이 예수의 복음을 전파하는 가운데 자신의 사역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역사인데, 그 하나님의 역사는 자신의 그 기도 가운데 성령의 충만으로 이루어졌다는 걸 사도 바울이 알았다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정말로 마음을 들여 하나님께 더욱더 마음을 얻어서 우리에게 계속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할렐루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기도하라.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가 감사하게 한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시는 건 아니지만 결국은 감사함이, 기쁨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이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오. 예, 기도를 쉬면 안 됩니다. 기도는 우리의 생명의 호흡입니다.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기도가 있어야 정말로 성도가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특별히 건강한 교회는 기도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교회, 부흥하는 교회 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아, 기도입니다. 잘하시네요. 예? 잘하시네요. 예, 건강한 교회는 기도가 기본이에요. 기도가 항상 앞서요. 기도로 하나님의 일들을 구합니다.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요. 그게 건강한 교회. 예. 목회자와 리더들과 성도들이 이 바울과 같이 쉬지 않고 기도해야 교회가 건강하다. 할렐루야. 그래서 아침에 새벽에, 예, 아무리 아 오늘은 가고 싫어, 가기 싫어 해도 아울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럴까요? 예, 이 교회가 건강해야 되니까. 마치 제 마음엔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뭐 하루 제가 안 나간다고 뭐 교회가 어찌 됩니까? 안 되죠. 그렇게는 하지 않죠. 하나님 지키시죠. 하지만 마음에 이런 거 있어요. 아, 내가 오늘 기도 안 하면, 내가 오늘 성도들과 함께 기도 안 하면 우리 교회의 건강은 조금 더 나빠질 수 있을 걸 하는 그런 마음. 네. 저는 금요 예배 들어올 때마다 가끔은 염려가 돼요. 아, 다른 염려가 아니고요. 내가 이 찬양과 이 말씀 사역을 한 시간, 요새는 이십 분씩 하잖아요. 한 시간 반까지, 두 시간까지 어떻게 한번 늘려보려고 제가 애를 쓰고 있는데 <laughs> 아, 권사님들 지금 눈이 막 지금 적대적인 눈빛으로 지금 나한테 오고 있는데, 하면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 수 있다 하신 하나님. 아멘. 믿음만이 뭐라고 그랬어요? 믿음만이. 할렐루야. 당연히 나오죠. 뭐라고요? 믿음만. 믿음, 믿음만. <laughs> 예, 근데 이 금요 예배 나올 때마다 아무 이것을 제가 감당할 수 있을까? 아, 내가 이 건강에 감당할 수 있을까? 예, 가끔은 막 현기증도 돌고 막 그래요. 그래도 하는 이유는 뭐죠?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교회가 건강해지고 교회가 부흥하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는 영적 부흥을 일으키는 거예요. 기도는 영적 부흥을 일으키는 거예요. 기도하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집니다. 성령이 내 영을 더욱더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영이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힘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딴 게 없어요. 기도해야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본문은 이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한 기도문인데 두 가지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기도 이 두 가지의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바울이 드렸던 두, 두 개의 기도 중에 첫 번째 기도는 뭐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였다. 자, 십일 절에서 보세요. 바울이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 그러니까 하나님, 사도 바울과 자신의 일행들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갈 수 있게 해달라. 즉 자신의 복음 전파의 그 길을 열어주십시오. 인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이 백성들과 이 성도들과 함께 만나 함께 귀한 성도의 교제에 함께 기도하는 일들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인도하심이라는 거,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인도하심일 것입니다. 예, 그래서 다윗은 뭐라고 그러죠? 여호와는 나의 예, 목자시는 인도함인 거예요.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 다 인도하심에 대한 이야기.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심지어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헤매, 헤매도 그분이 새로운 구원의 땅으로 인도해 주시고, 끝내는 뭐죠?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 그 땅까지 인도하시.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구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분이 살아계시다는 건 그분이 이 모든 만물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만물에 가야 할 곳과 또 시간이 흐르면서 가야 진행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주관하고 계시는 거예요. 통치하고 계시는 거예요. 가장 선하게 모든 역사들을 만들어 가게 되신 할렐루야. 예, 이번 총선 예, 결과가 나왔는데 뭐 좌나 우나 내가 원하는 후보가 됐거나 안 됐거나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왜요? 왜요? 세상 사람들은 그게 전부일지 몰라도 예수의 사람은 그것을 뛰어넘는 분이 우리에게 계세요. 누구죠? 예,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세상 나라의 역사뿐만 아니라 당신의 교회와 당신의 성도의 삶까지도 주관하고 인도하고 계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언제나 구하는 거예요. 그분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심을 믿기 때문에 그분의 인도하심 가운데 내가 있기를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성도의 마땅한 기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십시오. 예. 아침에 일어나서 예, 눈을 감고 자리에 상관없어요. 시간에 상관없어요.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십시오. 뭐라고 기도해야죠? 오늘도 나의 길을 내가 가야 할 곳을 가게 해주시고, 내가 봐야 할 것을 보게 하시고, 내가 이루어야 될 것을 이루어 주시고, 또 반대로 내게 오는 영적 공격들을 막아주시고, 내가 오늘 어려운 일을 당할지라도 나를 건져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은혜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예, 교회는 스스로 굴러가는 게 아닙니다. 예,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끌고 가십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교회가 막 성도들이 우리들이 막 열심히 해서 수고해서 굴러가는 것 같죠? 운영되는 것 같죠? 예, 교회는 무엇보다 예수님이 움직이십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위한 기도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뜻대로 우리가 순종하여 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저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첫 번째 기도 제목이 이겁니다. 우리 새로운 교회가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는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제가 오늘 여러, 열애 시작되면서 우리 성도들한테 얘기했죠. 이천이십사 년을 할 일만 하라고, 그죠? 많은 것들을 시도하고 많은 것들을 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마치 아 우리가 많은 것을 이루고 뭘 이루어내자, 우리가 무슨 내 욕심을 부리고 뭐 교회 많은 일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 같아요? 그게 아니고요. 기도해본 즉 하나님께서 새로운 교회를 인도하는 인도하심이 더욱더 강해진다는 거예요. 계속 강하게 인도하시고 당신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을 예정하셨다. 할렐루야. 저는 그걸 믿어요. 그 인도하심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린 더더욱 그 인도하심을 구하고 거기에 순종하며 나아갈 것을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를 위하여, 교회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위해서 오늘 더욱더 특심으로 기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바울의 두 번째 기도는 이 교회에 사랑이 넘치기를 기도했다는 거죠. 자, 십이 절 한번 볼까요? 우리 십이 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또 아, 아멘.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에게 특별하게 기억이 되는 교회는요, 교회인 이유는 이 데살로니가의 바울이 기껏해야 세 안식일, 그러니까 한 주가 칠 일이면 세 번의 안식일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방문해서. 그러니까 이십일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많아봐야 십오 일, 길면 이십 며칠 정도. 아주 짧은 기간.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면서 들렀던 교회에 짧아도 석 달, 길면 이 년씩 있었어요. 그렇게 복음을 전했는데 그거에 비하면 이 데살로니가는 며칠? 이십 일도 채 안 돼요. 그런데 이 교회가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가 너무나도 풍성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을 보면 이들 안에 믿음의 역사함이 있고 그게 뭐로 연결됐다고요? 사랑의 수고가 있고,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까지 풍성하게 나타났다. 하나님이 이걸 기뻐하신다. 너희를 칭찬하신다. 이렇게 말씀. 그러니까 짧은 기간 제대로 복음을 전하지 못한 것 같았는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풍성한 역사가 나타나요. 특별히 사랑의 수고가 엄청났어요.
데살로니가 교회가요, 교인 수는 작았던 것 같아요. 원래 제일 큰 도시였거든요. 북부 그리스 지방에서 빌립보보다 더 컸던 도시였는데, 그러나 그 교회에 모인 숫자는 아주 작았던 교회. 작게 모였다 보니까 작은 수로 모였는데, 근데 작아도 이들이 보여준 믿음의 열매는 너무나도 컸습니다. 그 이후로, 교회가 세워진 이후로 바울이 어느 지방을 방문하고 복음을 전파하던 간에 바울에게 물질적인 후원을 꽤나 많이 했던 곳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심지어는요, 저 멀리 떨어진 유대인의 교회 예루살렘에 기근이 들어서 그 땅의 황폐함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연보해달라고, 헌금을 해달라고 요청했을 때 여기에 응답하여 하여 돈을 모아 바울 편에 보냈던 게 데살로니가 교회. 그러니까 이들 안에는 믿음이 역사하여 정말 사랑의 수고가 너무나도 풍성하게 나타난 거예요. 근데 이 사랑의 수고가 있는 교회를 향해서 지금 사도 바울이 더 많아 넘치게 하라. 넘치게 하라. 여러분, 교회를 위한 기도 중에 정말 빠지지 말고 기도해야 될 게 성도의 사랑의 풍성함입니다. 할렐루야. 야, 사랑의 풍성함이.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요, 이게 지식에 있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입술의 아멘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이 예배에서 뜨거운 찬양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참된 믿음은 행하는 힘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손과 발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이웃을 위해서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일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과 사십팔 절까지 이후를 보면, 초대교회가 세워진 이후에 그들에게 나타난 일을 보면 서로의 물건을 통용하고, 예, 서로의 것들을 나누어주는 그 사랑의 풍성함이 나타나요. 여러분, 복음은 믿음을 만들어낼 때 믿음은 사랑의 수고로 연결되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야고보서가 뭐라고 그러죠? 예, 가난하고 헐벗은 자들에게 배 따뜻하라, 잘 먹어라, 말만 하면 뭐하냐? 예, 도와줘야지. 도와줘야지. 진짜 그래서 믿음 있는 교회는 사랑이 풍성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사랑의 그 수고함이 언제나 나타나게 되는 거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랑의 수고함이 나타나야 진짜 하나님 기뻐하는 교회 되는 거예요. 예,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있다, 믿음이 있다 하지만 이 사랑의 수고가 없으면요, 교회는 냉랭해지는 거예요. 예, 지식만 믿음 믿음 그러고 말로만 하나님의 의 거룩함을 얘기하지 진짜로는 서로 예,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지 못한 냉랭한 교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냉랭한 교회 되면 어쩐 줄 아세요? 춥다 못해 오싹합니다.
춥다 못해 어떡하다고요? 오싹해. 입고 싶지 않게 되는. 아, 지금 뭐 더울 때 선풍기 정도는 좋지만 여러분 여기가 오늘 영하 십오 도, 이십 도의 냉동고라고 생각하면 암만 우리가 뜨겁게 뜨겁게 기도한다고 해도 오 분을 못 버틸 거예요. 오 분을 못 버틸 거예요. 하지만 사랑의 뜨거움으로 예, 그 넘치는 열정들이 가득하면 누가 뭐래도 교회 안에 있고 싶을 거예요. 그 온화함, 그 따뜻함들이 있으면 있을수록 마음이 기쁜 거예요. 계속 기쁜데 집에 안 갈 거예요. 이게 저는요 가끔 성도들 일찍 교회를 집 교회를 이제 제 집을 가면요 마음이 허전해요. 허전해요. 좀 남아서 더 놀고 가지. <laughs> 남아서 성도의 교, 교제 더 하고 가지. 그래서 마음 안에 아 이게 오늘 냉랭해서 그런가? <laughs> 아니면 좀 더 따뜻하지 못해서 그런가? 막 그런 생각까지 하긴다는 거요. 여러분 교회가 예, 이 사랑의 수고가 넘쳐야 됩니다. 넘쳐야 돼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걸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교회라는 데가요, 이게 참 이상한 조직이거든요. 예? 이게 믿음, 사랑, 뭐 소망 이런 얘기하면서 망, 마냥 다 좋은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어떤 분은 그러죠. 세상보다 더 안 좋아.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 꽤 많이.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한번 할게요. 이 무슨 얘기냐? 믿음이라는 가치를 자기 배를 채우는 것에만 중심을 두면 이런 일이 나타나요. 제가 또 얘기했죠. 믿음은 반드시 사랑의 수고로 연결이 돼야 돼요. 이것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제가 보면 계속 우리 성도들한테 얘기하지만 내가 믿는다라는 건 결국 하나님의 영광과 영광이 아니라 내 이익을 위해서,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한 차원에서. 여러분 이렇게 되면 남을 돌아볼 여유조차 없어요. 관심은 뭐 그들에게 무언가 베풀기조차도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에 채우기 바쁜 거예요. 여러분 이건 믿음이 아니에요. 이건 믿음이 아니에요. 이건 믿음이 아니라 사실 자기 사랑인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자기 사랑을 가르쳐 준 적이 있다 없다? 없어요. 우리가 얻어야 되고 우리가 받은 믿음은 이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가 진짜 믿음을 받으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게 되고 똑같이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믿음의 초점들이 바뀌어야 돼요. 믿음의 내용들이 바뀌어야 돼요. 진짜 믿음이 뭔지를 깨닫기 시작하면 교회는, 성도의 교제는 네, 그로부터 풍성한 사랑의 수고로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타락한 인간의 본성 결국 자기 뱃속 채우는 거예요.
자기 더 잘 살고 싶은 욕망인 거예요. 그게 타락한 인간의 탐욕인 거예요. 이걸 깨고 바꿔가려면 기도해야 돼요. 우리 마음이 변해야 돼요. 우리의 믿음이 제대로 잡혀야 돼요. 그럴 때 우리 안에 사랑의 풍성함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새로운 교회는 지금 어떻습니까? 할렐루야. 누가 누가 그랬어? <laughs> 할렐루야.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네, 그래요. 우리 새로운 교회는 지금 선포된 말씀처럼 사랑의 풍성함이 나타나요. 성도 사이에 정말 오고 가고 베풀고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예. 그리고 집에서 먹다 남은 콩 한 쪽이라도 오늘 들고 와서 하기는 저만 주지 마시고 성도들끼리 많이 나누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성도들 사이에 나누는 것을 그치면 안 돼요. 더더욱 하나님 원하시는 건 정말 이 세상에 복음 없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흘려보내는 일이, 할렐루야. 아웃리치에 많이 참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나는 못 가도요 옆에서 부추기는 거야. 야, 가, 가, 괜찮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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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야 돼, 가봐야 돼. 이래 부추기는 거야. 나 못 간다고, 나 싫다고, 아이, 가면 뭐해, 이런 말 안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해야 돼요. 이 땅에 복음 전하는 게 말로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 제일의 사랑은 뭐라고요? 복음 전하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우리가, 이 세상이, 온 만물이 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때 진짜 이 세상은 온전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자, 우리 마무, 말씀 마무리하면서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같이 나눠주세요. 정리하겠습니다. 예, 교회를 위해서, 교회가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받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는 우리 교회가 정말 사랑의 수고가 풍성히 나타나는 그런 교회 되게 해달라고 오늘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눈을 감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먼저 기도하기 전에 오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는 오늘 이 시간 되게 해 주십시오. 특별히 새로운 교회와 이 성도들과